안녕하세요. 공주아줌마입니다. 이번에 경주여행 다녀왔는데요. 잠깐 보여드릴게요. 경주 한옥 숙소에서 일어났어요. 아침에 비가 살짝 내려서 거리가 좀 젖어 있네요. 한옥담 위에 꽃비가 내려서 이쁘더라고요. 제일 먼저 교촌마을을 산책해 보았습니다. 꽃들이 이제 막 잠에서 깨어난 것 같았어요. 멋진 한옥 정원이 있어서 구경해 보았어요. 교촌마을에서 조금만 걸어 나오니 월정교가 보입니다. 아침 산책으로 걷는 계림도 멋졌어요. 교촌마을에서 계림을 지나면 이렇게 첨성대가 바로 나온답니다.
차를 타고 이젠 흥무공원 벚꽃길로 향했답니다. 꽃비가 내리더니 이제 경주 벚꽃의 엔딩을 찍고 있습니다. 인생샷 건져보려고 했는데 잘 안됐어요. 그래도 경주여행은 벚꽃과 함께 했던 여행이어서 정말 좋았습니다.